네. 그리고 위에 arancini를 포함한 에피타이저 메뉴는 추가로 주문이 가능하시고요.
나는 물 먹고 싶어. 이게 물이야?
그리고 두 번째 메뉴인 카포나타 브레스케타.
여러분 얼굴 출연 안 시켜드릴게요. Cheers. 안녕.
다들 올 한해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또윤이도 고생 많았어.
안녕.
예쁘게 좀 찍어줘.
잠시만 그래, cheers.
콩이랑 애플민트, 토마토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튀긴 가지랑 여러 가지 허브 야채 올렸습니다.
가지 좋아.
손으로 집어 드시거나 칼로 썰어 드셔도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이랑 백후추, 양송이 곁들였습니다. 잘 저어 드세요.
맛없으면 안 먹어도 돼.
그리고 생선이랑 어울리는 허브로 딜을 올렸고요. 이태리 파슬리랑 caper로 만든 살사 베르데 소스 곁들였습니다.
맛있겠다.
접시 조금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
맛있겠다.
스테이크 드시기 전에 입가심으로 샤베시고요. 블루베리 샤베시입니다.
네.
이쪽엔 타임 잎이고요. 같이
감사합니다.
왜 그럴까?
감기 별이는 네, 운전하시는 분들 빼고.
아, 감기는 좋던데.
자, 위에 팽이버섯이랑 백만송이 버섯 곁들였습니다.
아니, 이게 익은 거야.
식사 끝나시면 디저트 준비해드릴게요.
맛있겠다. 엄마 거랑 다르다.
감사합니다.
니 왜 내일 안 했노?
좀 쉬고 있어. 네.
응.
아니면 이 정도면 우리 유튜브에서 손모델이다.
응. 전부 4대
또윤이 slick back challenge. <laughs> 한 번만 더 해봐봐. 응.
한 번 더. 이모가 유튜브 올릴게. 한 번 더.
이모 유튜브 한 번만 올려볼게. 귀여워. <laughs> 잘하네. 잘하네, 또윤이.
나도 해줄까?
응.
그게 이렇게 이론은 알겠어.
어. 어.
너무 안 맞지?
그 이론 알면 빨리 해보라고. 응, 어. 이건, 응, 어.
우리 신발도 맞춰주고. 맞지? 안
미치겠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안 나네?
아, 맞네. 1도 안 해놨네. 너무 심한 거야, 12월인데.
<laughs> 응. 예쁘다.
와, 진짜 얼었다. 어. 와, 벽에 이렇게 랩핑해놨네. 크리스마스 분위기.
이거 귀엽다. 내가 좋아하는 석탄.
귀엽네. 응.
응.
응, 이거 좀 싸. 뭐, 꼭, 여기서 목도리 귀엽다.
<laughs> 좀 귀엽네.
응.
트리 귀엽다. 트리 왜 파는 거지?
그러게. 응, 귀여워.
어, 맞네. 이런 애도 되게 귀엽다. 역시 빨간색이 좀 들어가줘야지.
그냥 것도. 응. 아우, 골라고. 아, 이것도 있다.
귀엽다. 맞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아이바오, 러바오도 있고.
진짜 귀엽다. 아, 이런 거 하나 있다.
응.
귀여워.
여기 또 푸바오. 어머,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핑핑 패딩도 좀 귀여운 것 같아.
어, 그래? 좀 봅시다. 응. 애니야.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또 가디건?
어?
이 신발 살 거라고?
어.
아니, 귀엽긴 귀여운데.
아, 귀엽다.
정말? 응.
와, 사람 엄청 많아졌어.
어, 진짜? 바로 왔습니다. 운동화 사야 돼. 응.
네? 귀엽다.
어.
어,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
봐봐.
어, 신기하다.
나 이키.
진짜 신기하다. 왜? 한글 버전이네?
어.
응.
근데 좀 예쁘다.
걔만 그래? 운동하니. 운동을 좀 해봐야 되는. 예뻐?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운동하기에는?
일단 완전 운동할 때 신을 거.
띵.
물론 디자인 별 생각 안 하고 제일 편한 걸로 질렀습니다. 이게 매운 냉면인가?
강동. 아니? 그거는 다른 거고.
맛있는 거.
그건 동아냉면인가 뭐지?
맛있어 보인다, 딱 봐도.
응.
쏙 들어가네, 계란스럽나요?
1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예쁘다. 뒤에 저
이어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300m 앞 송도 방면 왼쪽 고가차.
산등성이의 집들도 반짝반짝하게. 샀지롱.
The silver sleigh bells jingling, ring ting tingling too. Come on, it's lovely weather for a sleigh ride together with you. Outside the snow is falling and friends are how do you do? Come on, it's lovely weather for a sleigh ride together with you. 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And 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us know, let us know, let us know. There's just signs of stopping, and our roads are grown the lights are done way down the Let us know, let us know, let us know. It's about Let your heart be light. Next year, all our troubles will be miles aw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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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rself, oh, merry little Christmas. Make the Yuletide gay. Next year, all our troubles will be miles away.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게요. 되게 귀엽네. 모르겠다. 나 요즘에 귀찮아서 유튜브를 잘 안 하고 있다. 4명의 모임.
이탈리아식 계란 요리예요. frittata라고 하고 안에 시금치랑 옥수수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올해 고생했다.
그걸 보다가 아니 이럴 것 같으면 왜 만들어내?
응.
그러니까 어떤 약도 부작용은 다 있지.
그러게 말입니다. 없습니다. 지금 혹시 오렌지가 박혀 있는 거가?
괜찮아. 아니, 당근.
아니, 여기 박혀 있는데? 보통 인삼 박혀 있는 자리에.
오렌지가. 당근이라고 했는데.
찹쌀과 인삼 박힌 자리에 오렌지가 박혀 있네.
역시 뭐든 쑤셔 받게 돼요.
네, 네.
치즈가 있는데 염소 치즈예요. 그리고 그 이탈리안식 파마산 치즈인 파르미자노 레지아노라는 치즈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와.
잠시만요.
언박싱. 방송의 운동화 가젤입니다. 본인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 220?
응.
220인데 딱 맞아서.
응.
가젤은 도대체 왜 이렇게 큰 걸까? 여기 솔이 좀 높은.
귀엽다.
아주 이쁩니다. 아주 이쁘네요. 그 부기발 해봐.
<laughs>
귀엽나? 이쁘다. 초대형 티니핑 트리. 너무 내 스타일 아니지만. 오. 공주님 성이네요. 강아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거 봐봐.
귀여워.
도시락과 강아지의 기웃댐이래, 제목이.
아, 귀여워.
오, 쌀겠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얘. 어떡해.
우리 작년에 여기.
마지막 관계 그보다 닮고 싶다. 방금 감고 싶다는 말 지금 너무 <laughs> 동영상에.
어.
소녀의.
그때보다도 작아진 것 같다, 빵이. 어머나, 너. 이렇게 짧아졌지?
강렬해졌네. 아, 진짜 절반으로 줄었네. 빵 약간 이렇게 손잡이 있는 그릇 아니었나?
맞다.
뭐였지?
치즈였다. 일단 먹어라.
맛있겠다.
와, 크네.
우와. 오, 맛있겠다. 살 많다. 맛있겠다. 맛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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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진짜 많다.
우와.
오, 이거 두껍다.
와, 장난 아니다. 나는 립 이렇게 두꺼운 거 처음 보네.
응.
별로 안 짜고 맛있네.
그냥 가져갈게요.
뜸바도 먹어보겠습니다.
나.
정말 북극곰의 눈물 크리스마스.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잔이랑 같이 주는 것도 너무 귀엽다.
엄청 달달하다. 이거 봐, 진짜 귀엽다.
움직여야 재밌는데.
크라이는 저 닥치면 아닌데?
안 움직인다. 얘가 실버라고. 딸기. 키가 많진 않지만.
아이고.